네, 안녕하세요. 남자들의 주부생활의 신효섭 셰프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! 구독, 구독! 잘 부탁드립니다. 네.
<laughs> 요즘에 좀 겸손해졌어 우리.
<laughs>
아, 오늘은요 제가 반찬, 그냥 밑반찬을 좀 만들 건데요. 이 소스만 만들면 여러 가지의 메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소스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요 이 건어물 삼총사를 이용한 어, 맛있는 밑반찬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멸치, 새우, 그리고 진미채라고 하는 조미 오징어, 이렇게 세 가지를요 한 번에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오늘부터는 저희가 여러분들이 좀, 아, 좀 쉽게 설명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숟가락과, 진짜 집에서 쓰는 숟가락이잖아요. 이거 스푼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한 스푼, 두 스푼. 그리고 이 종이컵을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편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프라이팬에서 오늘 만들 거예요. 보통 양념장을 이렇게 볼에다 막 놓고 섞잖아요. 근데 이 프라이팬에다 그냥 끝내버릴 겁니다. 자, 일단은 프라이팬을 약불로 예열을 좀 할게요. 자, 먼저 참기름이에요. 참기름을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그리고 마늘을 좀 깎아서 하나, 셋, 넷, 네 숟가락. 자, 일단은 약불로 놓고 마늘을 은근하게 볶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참기름의 그 특유의 그 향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요, 그냥 식용유 사용하셔도 됩니다. 올리브유도 괜찮아요. 음, 기름에다가 살짝 볶아준다는 게 좀 중요합니다. 자, 마늘에 살짝 익을 정도로 볶아주세요. 자, 그리고 간장. 간장은 저는 진간장 준비했고요. 진간장 두 숟가락. 설탕. 설탕도 두 숟가락. 하나, 둘. 이거는 맛술이에요. 맛술. 맛술 세 숟가락. 자, 한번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해주시고요. 그리고 고추장을 여기에 세 숟가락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세 숟가락. 고춧가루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한 숟가락. 고추장을 한번 볶아줄 거예요. 여러분 약고추장 아시죠? 그 비빔밥에 먹는 약고추장도 한번 익혔을 때랑 안 익혔을 때랑 또 완전 맛이 다르잖아요. 마찬가지입니다. 한번 이렇게 불에다가 볶아주셔야지 맛이 좋아져요. 아, 벌써 맛있는 냄새 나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 물엿이 좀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물엿을 넣을 건데 얼마를 넣을 거냐? 종이컵으로 한 컵. 종이컵으로 한 컵 들어갈 겁니다. 물엿 투하! 물엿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자, 섞어줄게요. 이제 바글바글 끓여줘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고춧가루를 깎아서 고춧가루 두 숟가락, 두 스푼, 그리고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불 끌게요. 바글바글 끓으면 불 꺼주시면 돼요. 자, 여러분 지금 이 정도 양이면은 여러분 엄청나게 많은 반찬을 할 수 있으니까요. 다양하게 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걸 한번 담아 놓을게요. 이거 냉장고에 놓고 보관해서 쓰셔도 돼요. 냉장고에 놓고 보관하시면은 한 이 주 정도? 이 주 정도면 딱 좋아요. 그리고 밑반찬도 한 번에 너무 많이 만들어 놓으면은 오히려 맛이 없어요. 그래서, 어, 한번 할 때 이렇게 양념장 만들어 놓고, 어, 밑반찬은 좀 자주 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. 약간 느낌은 그 양념치킨 알죠? 양념치킨에 그 들어가는 소스와 약간 비슷한 느낌. 자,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었으니까요. 우리 이제 뭐 먼저 해볼까요? 음, 멸치볶음 어때요? 멸치볶음? 쉽습니다. 엄청 쉬워요. 자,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열을 후라이팬에 해준 다음에, 어, 한번 볶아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멸치볶음에 요 파랑 고추랑 넣으면은 좀 보기가 좋아요. 그래서 청양고추를 약간 어슷하게 한 개, 한 개 넣겠습니다. 한 개. 홍고추도 반 개. 다 똑같이 슬라이스로. 대파. 대파도 좀 넣어주면 좋죠. 대파를 넣을 때는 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, 뭐 이렇게 해도 돼요. 이렇게 중간을 잘라서 한번 자르고 여기도 한번 자르고 널찍하게, 그리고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. 아, 이제 예열이 됐네요. 자, 일단 멸치는 보통 조림이나 중멸치라고 하는 약간 그 잔멸치보다는 조금 크고 국멸치보다는 작은 사이즈로 할 거예요. 종이컵으로 한 두 컵 정도 분량을 오늘 할 거예요. 자, 한 컵, 자, 이렇게 종이컵 두 컵, 두 컵 넣습니다. 자, 그리고 멸치에 비린내가 난다. 아니면은 나는 냉동실에서 멸치를 좀 오래 보관을 했다. 그래서 특유의 그 냄새가 난다. 그러면요, 여기에다 뭘 넣으면 좋냐면 식초 한두 방울만 넣어주세요. 식초 한두 방울 넣고 살살살 볶으면은 이 멸치의 비린 향이 많이 줄어듭니다. 자, 저는 그냥 한번 볶아주는 걸로 대신할게요. 자, 기름 안 넣으셔도 돼요. 기름 안 넣으시고 마른 후라이팬에 어, 불은 중불, 중불로 볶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볶는 시간은 한 삼 분 정도 볶아주세요. 삼 분 정도. 아, 이제 멸치의 향이 확 올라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멸치를 왜 볶아주냐? 또 하나, 비린내를 제거도 하지만 이 멸치가 너무 이 소스를 먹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딱딱하게 해주셔야지 맛있어요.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볶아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자, 수분이 있는 재료들을 같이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요? 다시 또 수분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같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. 마지막에 넣고 그 뜨거운 물엿 소스가 들어갔을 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고요. 여기에서 하나 팁을 또 드리자면, 보통 집에서 참깨 많이 쓰시잖아요. 이 참깨도 조금만 한 숟가락 정도만 넣고 볶아주세요. 보통 마지막에 어머님들 요리하실 때 마지막에 그냥 좀 이뻐 보이라고 많이 하시는데 사실 건-, 맛을 내주는 재료예요, 참깨는. 그래서 참깨가 이렇게 한번 같이 볶아지게 되면은 참깨의 향이 굉장히 고소해집니다. 훨씬 더 맛있는 반찬을 만들 수 있어요. 자, 이제는 다 볶아졌으니까 자, 이 소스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. 하나, 둘, 다섯 숟가락. 자, 그리고 불을 중불로 줄이고, 자, 그리고 이때 고추파. 자, 저는 저희가 준비해 놓은 소스를요, 다섯 숟가락에서 한 여섯 숟가락 정도 넣었어요. 약간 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불 끌게요. 자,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한번 담아볼게요. 아, 이렇게 담으니까 무슨 요리 같네. 자, 이렇게 놓고 마지막에 깨만 살짝 뿌려볼까요? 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요리 멸치볶음이 완성됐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저희 이 건어물 밑반찬 만능 소스로 두 번째 요리를 할 건데요. 두 번째는 건새우입니다.
아, 이거 저는 제, 진짜 제가 좋아하는 메뉴인데, 자, 건새우를 이렇게 좀 준비해 주세요. 자, 이 건새우는요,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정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한 컵, 한 컵 반 정도 해주시고요. 요 새우는요, 약간 식용유를 넣고 살짝살짝 볶아줘야 돼요. 그래야지 어, 새우가 좀 더 바삭바삭해지고 맛있어요. 자, 한 숟가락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더 쉬워요. 이거는 정말 아, 소스만 넣으면 끝이에요. 이거는. 자, 어느 정도 볶아줘야 되냐? 딱 이렇게 냄새를 맡아봤을 때 새우깡 냄새가 난다 할 때까지 볶아주셔야 됩니다. 아, 이제 새우깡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옵니다. 아, 저는 굳이 아주 센 불로는 하지 않아요. 어, 중불보다 조금 더 센 정도로만 지금 하고 있어요. 자, 깨만 넣어줄게요. 마찬가지로 깨 한 숟가락을 같이 넣고 볶아주십니다. 자, 이제 저희 소스, 만능 소스. 하나, 둘, 셋, 끝. 뭐 한식당 가거나 하면은 이렇게 새우 이렇게 볶아서 나오면 이거 진짜 맛있잖아요. 이게 사실 소스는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 결과물은 다 다릅니다. 맛이 다 달라요. 소스는 같지만 뭔가 이 원재료의 맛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다 다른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세 가지를 다 만들어 놓으셔도 아무도 몰라요. 아, 이거는 진짜 다 각각 다르게 한 거구나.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자, 이제 불을 꺼주시면 돼요. 끝났어요. 와우. 슝슝슝슝. 이렇게 맛있는 건새우 볶음이 완성됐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진미채를 할 건데요. 이 진미채는 더 쉽습니다. 자, 일단 이 진미채를 준비를 해주시고요. 진미채는 어, 종이컵으로 두 컵 정도 분량을 준비를 했어요. 꾹꾹 눌러서 이렇게 꾹꾹 눌러서요. 한 컵. 이렇게 눌러서 두 컵. 자, 그리고 이거를 너무 기니까 한번 좀 잘라 주셔야 돼요. 가위로 한번, 두 번, 세 번. 이 초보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 진미채를요, 양념에다 넣고 볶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당장 먹었을 때는 맛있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중에 냉장고에 들어오면 딱딱해져요, 진미채가. 그래서 제가, 제가 물이에요. 자, 물을 자, 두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두 숟가락. 두 숟가락. 두 숟가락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이 수분감이 너무 없으면 진미채도 맛이 없어요. 자, 어느 정도 좀 촉촉해졌어요. 이렇게 촉촉하게 됐을 때 여기에 히든카드 마요네즈. 마요네즈를 한 숟가락 정도만 딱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조물조물. 자, 우리는 오늘 소스를 한번 끓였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진미채 볶음에 들어가는 소스는 그냥 굳이 안 볶으셔도 됩니다. 이 준비해 놓은 소스를 하나, 둘, 세 개 넣었어요. 그리고 이게 뭉쳐질 수 있으니까 자, 풀어주듯이 자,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리고 깨는 한 스푼. 깨를 많이 넣어야 돼요, 진미채는. 자, 이렇게 하면은 냉장고에 오래 둬도 딱딱해지지 않는 진미채가 완성이 된 거예요. 자, 이렇게 밑반찬 만능 소스를 이용한 건어물 삼총사 완성됐습니다.